아, 야, 그럼 안 되겠다.
불안하 있다.
나 죽는다. 바이. 아, 야, 얘 뭐냐? 쉔? 얘 위, 위, 위에, 뭐야, 얘 윗무빙.
아, 대포, 대포 피할, 포기할 수 없어. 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이, 씨발려나.
<laughs> 위로 뺐어.
아, 윗무빙이라며.
여기로 돌아왔나 보지.
아, 니 때문에 전력 못 먹었잖아. 이 손에 어떡할 거야?
말 존내 많네.
아니, 병신 같은 년이, 씨발, 아니, 오, 코를, 코를 왜 그따구로 해.
지가 오도 족같이 해가지고 계속 먹네.
루시안, 씨발, 일, 이 뭐냐? 뭐 하는 게 아무것도 없네?
그럼 뭐 어떡해. 그럼 뭐 어떡하라고.
어?
그럼 뭐 어떡하라고.
뭐해? 대체?
할 수가
와우.
들어가?
없는데 어떡하냐고.
죽여, 죽여?
와우.
아, 근데 진짜, 씨발, 근데 미드가 일, 이는 십오 바 아니냐?
얘는 말로 해선 안 되겠어. 말 존내 많네. 야, 미드 못 들 거야, 개새끼야.
알아서 해, 씨발아.
씨발년이. 야, 점화, 점화 전멸이다. 미친 새끼야, 무조건. 또라이 같은 놈아.
알아서 할게.
아니, 족밥 새끼야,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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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리 닥치마, 기다려, 그냥. 병신 족밥년, 씨발.
아, 아, 미러전을 하던가.
아, 딜량 꼬라지가, 씨발, 사람 새끼가 아니었어.
아, 니가 상황을 보던가.
병신 같은 년이.
벌레, 버러지 같은 년아.
뭐 해줘, 뭐 해줘. 아, 뭐 말해. 뭐 해줘.
아니야, 미러전을 뜨자고. 니 뭐 할 건데?
뭐 해줘, 그러니까.
뭐?
뭐해, 뭐해. 뭐 할 거야.
그러니까 니 뭐 하는데? 니 먼저 잘하는 거 말을 해. 그거 해줄게, 미친 새끼야.
아, 씨발, 십조밥년이.
병 족밥 새끼야, <laughs> 진짜. 브론즈 씨발놈이 뭐 하는 거야.
아, 나 씨발, 브론즈? 오케이, 오케이.
아, 뭐 할 건데?
뭐하지? 아, 니 하고 싶은 거 해.
빨리 말해.
니 하고 싶은 거 해.
나 하고 싶은 거 하면 너도 그거 할 거야?
아, 니 하고 싶은 거 해. 뭐해?
리신해, 리신해. 미친 새끼야. 아니, 어이가 없어, 찬수야.
아, 씨.
네, 싸움은 족밥 싸움이 제일 재밌어.
아니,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아, 씨발.
아니, 왜 이렇게 까부는 거야, 왜 이렇게.
재밌어 아주.
아, 이기고 말해, 이기고.
족밥 대전 너무 재밌어.
아, 너무 까불어, 진짜. 아, 이거 어떻게, 아, 진짜 짜증나네. 아, 진짜 뒤질래, 진짜?
아, 닥쳐.
아니, 미드 와, 뛰어와. 죽여 팰라니까.
아, 지금 미리 없이 일 대일 해, 그냥, 씨발.
아, 그러니까 들어와. 죽여줄게, 내가.
야, 일 레벨 한 방에.
아, 뭘 찍던 이제부터 스킬 분배는 니 알아서 하는 거야.
알아서 할게, 씹년아.
어, 싸가지 없는 년아, 일로 와봐. 죽여 패줄게. 어디야? 미드 왔잖아. 안 맞아, 형은 그런 거. 맞을 것 같아? 맞을 것 같냐고.
아, 씨발 스킨케어 깝죽대는 거 봐.
개띠껍지? 이거야. <laughs> 아!
아, 어, 씨발, 뭐야. 아, 깜짝 놀랐네.
야, 집 가는 거 없다?
갔는데?
또라이냐?
아, 갔다 왔는데?
오케이, 집 한 번. 이 새끼 진짜 개또라이네.
어, 뭐야, 씨발.
<laughs> 롯밤년? 일로 와봐.
럿밤년? 찬수야 왜 깝쳐 왜? 찬수야 나가봐.
와, 진짜.
진짜 찬수야 진짜 존나 못해. 왜 이렇게 까부는 거야? 아니 찬수야 말을 해봐. 입 있으면 말을 해봐. 입이 있으면. 아 진짜 개 못하면서 왜 이렇게 까본 거야. 나와. 아, 일단 나와. 아 진짜 꼴배기가 싫어 진짜 그냥. 아니 개 못해.
아씨.
아, 진짜 존나 못한다.
아, 씨발.
아니야 찬수야.
아씨.
아 진짜 존나 못하면서 왜 이렇게 입을 털어.
그냥 개처발림.
진짜 죽을래 진짜로?
아씨.
아.
좀 친해, 씨발.
아 진짜 아니 어이가 없어 그냥 찬수야.
아, 아, 좀 친해. 아.
아니 와 진짜.
어, 하품 나온다, 하품 나와.
나와, 씨발.
아니 내가 <laughs> 아니, 내가 이런 애한테 욕을 먹어야 돼? 말 존내 많네.
내가 시련을 하나 줄게.
Hello. 아 오케이 시련 하나 오케이. 핸디캡.
핸디, 핸디, 핸디.
오케이 핸디. 오케이 핸디캡 하나 줄게 찬수야. 왜 이렇게 깝치는 거야? 죽어볼 테 한번? 아 오야 이거 미친 새끼인가.
핸디, 핸디, 어, <laughs> 까비.
야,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해. 이거 맞으면 나 지는 거야.
핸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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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핸디.
아 깜짝 놀랐네 진짜로.
아, 씨발, 자신 없어?
아 자신 있지? 아 해보던가. 아 나 족밥 새끼가. 와. 아, 언제까지 거기서 어물쩡댈 거야 찬수야.
너가 거기 있잖아. 내가 가면 씨발 뒤로 빼잖아. 싹바가지 없냐나.
이게 있는데 어떻게 가 나는.
핸디, 핸디. 무조건 맞춘단 마인드야, 나는.
야 이제 그만해 이제.
아니, 좀 꺼지라 그래봐.
일대일 좀 뜨게. 아 니네 팀인데 니가 꺼지라 해야지 뭐 하는 건데.
아니, 좀 꺼져봐봐.
<laughs>
아니, 꺼져봐봐.
니네 팀 조작을 니가 해야지 어디.
응, 신호 무시.
이 새끼 창선이한테 말했네.
응, 신호 무시.
그 이 한번 맞추라고. 싸가지 없는 게 어디 그냥 이길 자신 없어가지고 그냥.
핸디, 핸디.
야야야야!
미니언리시, 미니언리시.
이 새끼 싸가지 없는 거 봐. 난 W야 임마. 오스택 누가 먼저 쌌나 한번 볼까요? 아! 야, 미안해 미안 미안 미안. 뭘 미안이야 이 개새끼야. 아 찬수야? 뭐해 찬수야? 아니 찬수야! 아 진짜 뭐해. 아 <laughs> 참. 찬수야 나와 일단.
진짜 존나 못한다.
아니 찬수야 너 진짜. 아니 이 실력으로 왜 이렇게 깝친 거야 이 실력으로?
<laughs> 씨발, 나 왜 이렇게 못해.
아니 찬수야 아니 와 진짜 너는.
진짜 존나 못한다, 근데.
아야 어디 가서 롤 한다고 말 그냥 입 밖으로 꺼내지도 마. 롤의 리을도 꺼내지 마. 그냥 아니 와 뭐 이런 애랑 내가 자유랭커를 돌리고 앉아있어. 야 지금 어디 갔냐? <laughs> 게임 껐냐?
아니, 이건 좀 고쳐줘 봐, 씨발.
<laughs>
아이씨, 레전드다, 진짜로.
정글이 한 개 뭐가 있나 볼까요? 와! 와! 정글!
딜량이 오천이야, 오천.
어떻게 그러면 자르반으로?
우와, 세상 꼴등인데? 유미보다 못 넣은 거 실화야?
야, 원거리 평타 싸기 새끼가.
아니, 유미보다 못 넣었다니까, 너가?
유미 세다고 게임하는 내내 찡찡대던 새끼 어디
우와, 유미보다 못 넣은 새끼 난 세상 태어나서 처음 봄.
네.
아, 또 병신아.
알딸 뜰래? 이 족밥 새끼가.
들어와 병 새끼야.
아니, 이 새끼 개 못하면서, 아니, 딜 오천 넣어놓고 왜 이렇게 깝치는 거야, 깝치기.
야, 들어와봐. 들어와봐.
아야, 아, 일대일 해.
족밥 새끼.
아, 이 새끼 진짜.
들어와봐.
이 새끼도 죽여놔야 이제 정신을 차리네. 오케이, 알겠어. 내가 방 만들게, 창순아.